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신명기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모세가 이제 마지막에 설교라고 말할 수 있죠. 아, 거기에는 거의 이제 많은 당부와 또 명령, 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기를 바라는 모세의 마음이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그곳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거기에서 머물러서 죽음을 맞이하느냐라고 하는 기로에 놓인 곳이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가데스 바네아죠. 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히 약속하셨고 그리고 명령하셨어요. 그 가나안 땅을 주겠다. 아, 그런데 이제 그들이 가데스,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아모리 족속, 하나님께서 이 아모리 족속을 먼저 치게 하심으로 두고두고 이 아모리의, 아모리 족속의 그 어떻게 보면 그 위협과 또 배신, 또 아모리 족속의 그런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건지시기를 원하셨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길을 갔는가? 하나님의 그 명령과 그 약속에 그 순응하는, 정말 순종하는 길을 갔는가? 아니면 그들이 결국 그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길로 갔는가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을지, 또 어떤 문제가 있고 또 어떤 아, 우리 가운데 일들이 문제가 있을지 우리는 아무도 모르죠. 어, 그런 가운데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헤쳐나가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우리가 아, 이렇게 이루어가는 그 기쁨을 만끽할 것이냐, 아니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우리가 그 두려움에 눌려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주저주저 하면서 우리가 두려움에, 공포에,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그렇게 불평하며 또 세월을 보낼 것이냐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또 길을 열어주는 그런 어떤 도전적인 우리 가운데 그런 말씀이 분명합니다. 함께 저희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크고 두려운 광야. 이 광야라고 하는 것은 이제 광야 학교를 나와서 이제 그들이 이제 앞으로 나아가죠. 그래서 보면 광야를 표현할 때 모세가 크고 이 광야가 얼마나 큰지 그들 속에서 그 이백만에서 이백오십만 명이 이렇게 이동을 해도 한참을 이동해야 되는 그런, 그런 크고 또 두려운 광야라고 하는 것은 두려운 곳이에요. 그만큼 크기 때문에 그 크기에 압도되고 그 크기에 우리 가운데 두려움도 큰 것이죠. 그래서 이 두려운 광야를 지나 이 광야 가운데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이가 누구예요? 이 보호하신 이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 광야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이 땅을, 그래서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르시는 대로, 너에게 이르시는 대로, 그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다. 미리 이 땅을 미리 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금 예비해 두셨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차지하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예비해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제 올라가서 차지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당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이게 세 번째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 라는 이 말씀, 주저하지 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저희가 이제 맞이하고 살아가는 그런 가운데 우리를 때때로 주저하게 만들고 우리가 어떻게 머뭇거리게 만드는 일들이 우리 앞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말씀을 붙잡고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주저하지 말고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이 몽골 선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몽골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또 현지 사역자들을 만나서 또 현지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게 정말 실수가 했구나. 이거 잘못 정했구나. 이게 몽골은 일월에 가는 게 아닌데, 막 이런 생각들 속에서 취소를 해보려고 알아봤더니 세상에 반 정도가 항공료의 수수료로, 취소 수수료로 나가는 거예요. 아, 이거는 가야 되겠다 하게 됐는데 그때 주저주저하게 되더라. 이게 정말 맞나? 이게 또 가다가 또 어떤 일이 있을지, 또 사십 도 막 된, 영하 사십 도 되는데 또 아픈 사람은 생기는 건 아닌지, 뭐 이런 생각들 때문에 마음이 주저주저해지는 거예요. 아마 우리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보다 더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아, 있겠죠. 그런데 세 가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겠지만 이 일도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다. 하나님께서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다. 하나님은 올라가서 차지하라. 그분의 약속이 있었고, 그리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위로하시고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 믿음의 이런 이 행보, 내가 믿음의 전진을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라는 이 말씀 앞에서 그들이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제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먼저, 우리보다 먼저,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게 하고 어느 길로 가야 할 건가, 어느 성읍으로 들어갈 것인가 우리가 알게 하자. 정탐을 보내자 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땅에 정탐을 우리가 보내서 도대체 어디로 올라갈 것인지, 많은 길이 있을 텐데, 그리고 어느 성으로 가야 될 것인지. 그래서 여기에서 모세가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이 부분입니다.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였다. 열두. 자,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그럴듯해요. 그렇죠? 내가 모세 보기에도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겼다. 내가 보기에도 이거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저하지 말라. 합리적인 이 이유를 대고 그럴듯한 이야기를 대지만 그의 속내는 뭐겠어요? 결국 두려움이고 주저함이에요. 그리고 어떨 때는 이렇게 전략을 세우고 그리고 방법을 세우고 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먼저 보내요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라고 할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먼저 가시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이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지금 그들이 이제 먼저 정탐꾼을 보낸다고 하지만 그 정탐꾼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먼저 가시는 하나님, 내가 이 이천이십사 년에 내가 기억해야 될 것, 하나님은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먼저 그 길을 가시며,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 갈 길을 지시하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먼저 길을 가시고 장막 칠 곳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내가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 어떤 하나님? 오늘 신명기에서 모세가 분명히 말씀합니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입니다. 먼저 길을 우리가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문제가 있어 보이고, 야, 이것은 우리 가운데 정말 건널 수 없는 장벽이고, 그리고 낭떠러지다 라고 이제 끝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이제 애굽의 친위 부대가 오고, 야, 이제 우리는 끝났다. 뒤는 이제 홍해바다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먼저 우리가 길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더군다나 그것을 마른 땅으로, 질척거리는 땅이 아니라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게, 우리가 먼저 막 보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모세도 좋게 여겼다. 하지만 그들의 속내를 너무 몰랐던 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속내가 결국에는 두려움이고 주저함이었어요. 이 시간이 끌수록, 이 시간이 흘러갈수록 두려움은 더 커지는 것을 모세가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들이 주저하면 커질수록 두려움은 커져요. 이게 두려움과 주저함, 이 주저함의 관계를 생각해 보세요. 결국 주저함수록 이 두려움은 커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 일 속에서 우리가 주저주저 하잖아요. 그러면 두려움은 커져요. 그래서 어떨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분명한 약속 속에서는 우리가 바로 순종하는 것이, 즉각적 순종이 우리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이기도 해요. 여러분, 혹시 우리를 주저주저하게 만드는 바로 그 일이 있다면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주저함이 두려움을 키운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올라가서 이르시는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그러면 남은 건 뭐겠어요? 올라가는 거죠. 첫 발을 떼는 거예요. 주저하지 않고. 그런데 그들이 어느 길로 갈지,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될지 이것을 미리 알아보자. 그래서 그들이 이제 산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돌이켜서, 지금 돌이켜서 하나님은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라 했는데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머무른. 그리고 그곳을 정탐해요. 그리고 그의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열매, 과연 좋은 땅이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땅이 좋더라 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이거 우리 가운데 주시는 땅이 좋더라. 그럼 약속이잖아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신 거죠. 그러면 그러나가 아니라 그러므로 해가 되어야죠. 그러나가 아니라 그러므로 이렇게 했어야죠. 그런데 그러나 이렇게 됐어요. 우리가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했다. 왜 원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원하지 아니한 것은 명령을 거역했다. 하나님의 명령보다 그들의 두려움이 더 큰 거예요.
두려움이 너무 크니까 명령을 거역하는 거죠. 그리고 명령을 거역하면서 그들에게 하는 변명을 우리가 가만히 들어보세요. 원망함이 생기죠. 이 두려움이 원망으로 바뀌어요. 결국 두려움이 커지니까 이제 하나님을 탓하는 거예요. 원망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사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려 하신다. 이게 말이 돼요? 하나님께서 정말 멸하시려면 애굽에서 건질 필요도 없고 광야에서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실 필요도 없죠. 그런데 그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이 명령을 거역하면 그 속에 찾아오는 거는 원망이에요. 이 원망은 하나님을 왜곡, 왜곡하고 하나님을 삐뚤게 보고 하나님을 비틀어져서 보게 하죠. 결국 그들이 어떻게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도다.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도다. 이렇게 말해요. 정말 어처구니 없죠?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했는데 그들이 결국 <clears throat> 하는 이야기는 결국 모든 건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멸하시려고 그것 때문에 우리를 이곳에 인도내셨구나. 하나님의 약속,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거는 다 잊어버렸어요. 결국 우리를 인도해내신 분명한 이유, 우리를 멸하시기 위해서. 그거 하나예요. 이 어처구니 없는 이 결론에 이르게 되잖아요. 사람의 이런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 건전하지 못한 방향, 건강하지 못한 방향으로 흐르는가. 이것은 이 원망 하나가 그들이 이 원망, 이것을 보고 나서 좋더라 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그러나 그 원망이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을 다 매도해버려요. 그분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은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의 길을, 그들의 길을 <coughs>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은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결국엔 우리를 멸하시려고 하는 이것만 남아요. 사람의 생각이 이래요. 원망이 사람의 생각에 딱 들어오면 이제 모든 것이 핑계고 변명이고, 그리고 결국에는 극단적으로 가요. 하나님 우리를 죽게 하시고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약속, 은혜 다 잊어버려요.
사람이 그래서 이 원망이라고 하는, 불평이라고 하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에 얼마나 위험한 것이고 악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원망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탓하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막 찾아올 때 우리는 약속으로 돌아가요. 약속으로. 그 땅이 좋더라. 약속으로 돌아가요. 생각을 멈추고 약속으로 돌아가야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원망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결국에는 극단에 이르게 <clears throat> 되죠. 그래서 멸하시려고. 그러니 그들 속에서 방향을 잃어버려요. 어디로 가리? 낙심하게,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우리보다 장대하고 그 성읍들은 크고 자기들은 지금 성읍 하나도 없고 지금 뭐 하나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죠. 보면은 너무 초라한 거예요. 그들은 성곽도 크고 성읍들도 크고 어떻게 보면 성곽은 하늘을 닿을 것 같고 성읍들은 큰데, 그리고 그들은 아낙자손, 얼마나 덩치가 큰지. 근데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죠. 그러니까 그들에 비해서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오늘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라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결국에는 그들의 비교 속에서, 그리고 세상과 비교하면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나 아무것도 없구나. 내 눈으로 보이는 것, 정말 내 손에 쥐고 있는 거 아무것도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를 초라하게 여기고 스스로를 나약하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있다. 이런 거는 다 잊어버려요. 오늘 그 기로에 원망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 내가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내가 이천이십사 년에 주저주저 할 때 두려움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려움의 크기가 원망의 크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 내가 너에게 말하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계속 두려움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이천이십사 년 아, 우리 가운데 두렵죠? 어떤 일이 있을지. 그러나 여기서 기억하십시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목전에서 행하신 그 열 가지 재앙, 그 재앙들, 이제도 이게 중요하죠. 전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니 아니 그런 마음이 있죠. 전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아닌데, 이게 아니라 이제도, 이게 중요하죠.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에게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아는 것처럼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지 않느냐. 이제도 너희를 안아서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들에게 결정적으로 이야기하죠. 믿지 아니하도다. 믿지 아니하도다. 이천이십사 년에 저희가 먼저 가시는 하나님, 먼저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게 전부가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내가 귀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먼저 가시는 하나님, 먼저 가서 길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분의 인도함 속에 주저함이 아닌 바로 주님을 따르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 그런 멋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한 가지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먼저 가신 하나님 붙잡고 내가 이천이십사 년 기꺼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내는 그런 멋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해 기대도 있고 또 설렘도 있지만 그만큼 두려움도 크고 또 어떤 일이 있을까 걱정도 있고 또 이천이십사 년은 그럭저럭 살았는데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염려가 먼저 몰려오기도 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천이십사 년 우리만이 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 먼저 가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 기억하며 이제 이제도 지금까지 그렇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도 금년에도 올해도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오늘 하나님 앞에 저희가 어떻게 살아갈까, 때로는 막막하고 이천이십사 년 이 새해에 어떤 일이 있을까 염려도 가득하지만 오늘 먼저 가신 하나님, 먼저 가서 길을 내시고 또한 우리 가운데 어디에 머물지를 다 미리 예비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주저주저 하지 않고 주님의 약속에 우리가 성큼성큼 우리가 나설 수 있는 믿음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